진짜 이 순간만을 기다린 분들이 많을 겁니다. 트랙스가 본격적으로 출시되고 사전계약 대수까지 대박이 나고 이제 남은 건 첫 달 판매 실적인데 사월 한 달 동안 드디어 실제 판매량이 기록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반전입니다. 사전계약 사 일 만에 현대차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은 계약 건수를 기록했다고 했잖아요. 여론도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트랙스 쪽으로 기울고 있었는데 판매량 순위는 의외로 낮다고 해야 할까요? 일단 통계 자료를 보면 이렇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선 셀토스랑 코나에 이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니로를 구백오십 대 넘는 차이로 제친 것도 눈에 띄긴 하는데 뭔가 좀 아쉽지 않나요? 전체 판매량을 기준으로 보면 십팔 위를 기록했고요. 이건 스타리아나 캐스퍼보다도 안 팔린 겁니다. 아니 대체 왜? 뭐 때문에 판매량이 이거밖에 안 나온 걸까요? 오늘은 트랙스 판매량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앞으로 소비자들이 유심히 봐야 하는 것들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고장진단, 결함, 내 차 운행 기록까지 모든 걸 한 번에 정리하고 싶을 때 인포카! 사전계약 대수도 그렇고 워낙 반응도 좋아서 이번에는 다를 줄 알았는데 판매량 순위는 의외로 낮죠. 그런데 판매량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일단 사월 한 달 동안 꽉 채운 판매량이 안 집니다. 고객 인도가 오 일부터 시작됐거든요. 이렇게 따졌을 때 하루 평균 판매량이 백이십이 대 정도 되는 거고 사월 한 달을 꽉 채운 판매량이라고 가정하면 삼천육백팔십육 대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전체 판매량이 십오 위로 올라가고 토레스보다 많이 팔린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생산 초기잖아요. 지엠 본사도 트랙스가 이 정도로 인기가 좋을 줄은 몰랐고 그래서 국내 배정 물량도 늘리기로 결정했다고 하니까 아마 오월 판매량은 일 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소형 에스유브이 판매량 이 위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비자들이 반응하는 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트랙스에 직접 접근을 하고 이게 실제 판매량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걱정하는 건 뭔가요? 트랙스 이후로 신차 출시를 소홀히 해서 또 과거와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봐 하는 거죠. 만약 이렇게 되면 현대기아차를 제외한 선택지가 케이지 모빌리티밖에 안 남게 되고 케이지 모빌리티 혼자서 시장 견제 역할을 하긴 정말 버겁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한국 지엠, 그리고 내년엔 르노코리아까지 가세해서 건강한 시장을 유지해 주기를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원할 거란 말이죠. 자동차 시장에 꼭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도 선택지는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혹시나 또 철수각을 재고 있지는 않은지, 앞으로의 계획이 허상에 불과한 건 아닌지 자료를 좀 여러가지 찾아봤는데 현재 상황과 전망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의외로 간단하고 명확한데요. 일단 첫 번째는 지엠 본사의 태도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방향으로요. 지엠 본사가 한국 쉐보레한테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지엠 해외사업 부문 실판 아민 사장이 방한까지 했습니다. 지난 삼 일에 방문했는데 굉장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신형 트랙스 개발하고 생산을 위해서 노력했다는 공로를 인정해주고 임직원들을 격려해주고자 방한한 건데, 경영 현황 설명회 때 나온 내용을 보면 케이지 모빌리티랑 비슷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핵심 브리핑 내용이 뭐였냐면 무결점 품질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품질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지금 한미 시장에서 트랙스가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폭발적인 수요로 이어지고 있다고 표현하던데 이 수요를 차질 없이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지 모빌리티처럼 직접적인 소통은 아니더라도 한국 시장 내에서 한국을 본진으로 두고 있는 현대차 그룹이 품질 문제로 여론이 안 좋다는 걸 인식하고 있고 수요 대응을 잘해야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다는 걸 인지하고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나마 표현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수요랑 가격 대응을 잘 못해서 처참하게 망했던 차가 한둘이어야죠. 대표적인 게 임팔라였죠. 임팔라도 초기에는 뭐 그랜저의 아성을 깰 수 있는 신차라는 수식어랑 더불어서 사전계약 대수도 나쁘지 않았는데 수요를 엉망으로 대응하고 가격까지 올려버리면서 폭망했잖아요. 그런데 트랙스는 일단 한국 생산이기 때문에 이런 꼼수는 불가능하고 무엇보다 글로벌 시장에서 놀라운 성공을 거뒀다고 본인들 입으로 말했으니 한국을 홀대할 명분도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이번에는 철저하게 회사 입장에서 생각해 볼 건데요. 회사 입장에서 바라보면 한국 사업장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지엠 본사가 지금 한국 지사를 눈여겨보고 있고 좋은 성과를 거뒀다는 것도 인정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쯤에서 중요한 게 왜 갑자기 한국 지사를 눈여겨보느냐, 이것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국 자본을 기반으로 운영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걸 국내 기업보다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 간단합니다. 그냥 비즈니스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아민 사장이 방한에서 한 게 뭐냐면 디자인 센터랑 연구소도 둘러보고 부평 공장도 점검했습니다. 부평 공장이 어떤 곳인가요? 이번에 트랙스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천억 원 규모의 시설 투자를 진행한 곳이죠. 그러니까 지엠 본사 입장에선 이런 겁니다. 회사 차원에서 투자를 했잖아요. 단순히 이번 트랙스의 성공은 신차 출시를 성공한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투자를 성공했냐 실패했냐 이걸 따지는 기준도 된다는 거죠. 일단 지엠 본사 입장에서 한국에 투자를 한 건 성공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투자가 어느 정도로 성공했냐 이걸 따지겠죠. 공개된 자료만 보면 투자금은 이미 회수를 했거나 거의 회수를 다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팔 년 만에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작년 영업이익이 이천칠백육십육억 원에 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지엠 본사도 계산에 들어갈 겁니다. 이 영업이익이 어디서 나온 건지 그리고 그 이유를 파악한 다음에는 이걸 영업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수단으로 쓰겠죠. 이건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한국 지엠이 대규모 흑자 전환을 할 수 있었던 핵심 포인트가 뭐였나요? 수출이었습니다. 내수 판매량은 줄었는데 수출이 늘어나면서 매출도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늘었단 말이죠. 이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선 어떻게 하고 싶겠어요? 야, 결국 영업이익이 늘어난 이유는 한국 판매량이 아니라 수출 때문이었네. 그럼 고민할 게 있나? 당장 한국 공장에 신차 배정하고 수출 물량이랑 매출도 늘릴 수 있도록 조치 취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서 트랙스 국내 판매량이 변수가 된 겁니다. 원래대로라면 신차가 있으면 한국 공장에 배정을 해준 다음에 생산이랑 수출에만 집중을 했을 텐데 트랙스가 한국 반응이랑 판매량이 생각보다 잘 나오니까 이왕 하는 거 한국 시장 판매량도 신경 쓰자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 이거죠. 그런데 소비자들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확신하고 믿어야 하나, 이것도 참 애매합니다. 군산 공장 철수에 부평 공장 폐쇄 전력도 있고 워낙 글로벌 공장 철수 사례도 많기 때문에 쉽게 믿을 수가 없잖아요. 세 번째는 지엠이 한국에 신뢰를 주고 싶다면 서비스 센터를 관리하고 늘리는 것도 방법이라고 봅니다. 이게 좀 뜬금없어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알고 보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국산차 브랜드의 직영 서비스센터 현황을 볼까요? 의외로 현대기아차도 판매량에 비하면 직영 서비스센터가 많지 않습니다. 직영점 비율이 일 점 칠에서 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죄다 경정비만 가능한 블루핸즈나 오토큐란 거죠. 비율만 놓고 보면 직영 서비스센터는 전체 센터 대비 한국 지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국산차 에이에스 만족도 조사를 십만 명을 대상으로 한 자료가 있는데 의외로 현대차 그룹은 국산차 브랜드 평균치 아래에 머물렀고 르노코리아, 케이지모빌리티, 한국지엠 순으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이 자료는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 르상 케이지가 잘해서 아니죠. 이번에는 반대로 현대기아차가 못해서 순위가 뒤바뀐 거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부품 수급이 너무 안 되면서 범퍼 수리에만 몇 개월이 걸리고 이제는 사고 나면 수리하기가 어려워서 타고 다니기가 무섭다는 말까지 나오잖아요. 이걸 잘 활용할 때가 왔다는 겁니다. 지엠이 한국 시장에 신뢰를 주고 싶다면 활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자, 현대기아차의 강점 중 하나가 수리가 빠르다는 거였는데 가장 큰 구매 요인 중 하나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영 서비스센터를 관리하거나 늘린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서비스센터도 결국 수요가 있어야 운영하는 거잖아요. 서비스센터를 늘린다는 건 수요를 그만큼 늘리겠다, 한마디로 판매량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책임지겠다, 이런 자세를 보여주는 거죠. 왜냐면 서비스센터를 늘린다는 것도 일종의 투자거든요. 센터를 짓는 데에도 돈이 들어가고 센터를 지은 다음 운영 비용에는 인건비 같은 것도 들어가고, 이건 한국 지엠뿐만 아니라 르노코리아나 케이지 모빌리티도 참고하면 좋은 게 서비스 센터를 늘리겠다는 것만큼 판매량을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수단도 없다고 봅니다. 순서대로 보면 일단 지금 이 좋은 분위기를 일 년 정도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량이야 큰 이변이 없으면 계속 늘어날 거고 생산 직원들도 이번에는 협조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파업은 최대한 피하고 올해는 일단 숫자로 된 성과부터 증명하자는 쪽으로 가보자고요. 최대한 회사에 협조적으로 나간 다음에 지금처럼 판매량, 매출, 영업이익 이런 걸로 성과가 증명이 되면 한국 지사를 본사 차원에서 투자할 가치가 있는 지역으로 둘 거고, 이렇게 되면 신차 배정을 안 해줄 이유가 없거든요. 여기까지 되면 소비자들은 지엠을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 기준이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르노코리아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가격 경쟁력을 갖추려면 국내 생산이 필수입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국내에 어떤 차가 배정되는지를 보면 쉐보레의 다음 신차가 뭔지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차도 국내 생산이기 때문에 트랙스처럼 가성비를 밀고 가기 굉장히 좋은 조건인 거죠. 결국 이게 반복되면 선순환 구조가 생기는 겁니다. 지엠은 한국을 생산 기지로 활용해서 돈을 벌고, 한국은 지엠이 이런 사업 활용 수단이 되면서 중요한 시장이 되고 신차 출시도 좀 더 적극적으로 이뤄지고 한국 생산이라는 걸 무기 삼아서 가성비 전략도 가져가는 거죠. 이 전략대로 판매량이 다시 많아지면 소비자들한테 중요한 인프라인 서비스센터 숫자 늘리기도 요구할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현대차그룹 전체 판매량을 이길 순 없어도 차종별 판매량에서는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한국 시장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지엠 본사도 이런 전략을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